한적한 시골 마을의 시장. 초라한 옷차림의 장사꾼이 나무 상점 앞에서 물건을 팔며 눈빛이 점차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금화가 가득 쥐어져 있었고 주변엔 소박한 자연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탐욕의 씨앗이 서서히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돈을 벌수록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되었고 그 순수함은 어느새 사라져버렸습니다. 강가의 버드나무 아래 장자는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앞으로 초조한 얼굴의 장사꾼이 다가왔습니다. 장사꾼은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며 더 큰 이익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장자는 그의 탐욕을 눈치채고 조용히 관찰하며 깨달음을 주려 했습니다. 강물에 비친 달빛과 흐르는 물소리가 평온함을 더했습니다. 장자의 충고에도 불구하고 장사꾼은 더 큰 이익을 쫓아 위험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밤, 비밀스러운 상인들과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흐릿한 등불 아래 장사꾼의 얼굴엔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의 마음은 점점 더 어두워졌고 진정한 목적은 흐려져만 갔습니다. 돈만 쫓는 그에게 이제 길은 점점 더 험난해지고 있었습니다. 탐욕으로 인해 장사꾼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광활한 들판 한가운데 그는 홀로 서 있었습니다. 발 아래엔 흩어진 금화가 있었고 멀리선 까마귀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의 마음은 텅 비어 있었고 진정한 목적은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장자의 실루엣이 멀리서 보였지만 그는 이미 길을 잃은 채 황야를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해질녘 장사꾼은 장자를 찾아왔습니다. 강가에서 둘은 나란히 앉아 있었고 흐르는 강물과 저녁 노을이 화해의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장자는 그에게 진정한 부는 마음의 평화에 있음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장사꾼은 깨달음을 얻고 이제는 돈이 아닌 자신의 영혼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작은 책방을 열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